귀멸의 칼날 무한성편 가져왔습니다.
어, 어 거의 없다. 아니야, 우리 라이너 형의 표정이 막 미소가 띠네.
야, 아,
저는 오늘 신작은 한 줄 쉬어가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좀 개인적으로 되게 기뻐요. 왜냐면 지금 이 귀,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이 엄청난 흥행을 하고 있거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귀멸의 칼날은 사랑 많이 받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예, 엄청난 흥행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공중파나 뭐 다른 방송들은 이악 물고 무시할 거잖아요.
아, 왜?
이 일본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잘 되니까 지금 우기 형도 아 오늘 신작은 그냥 가 막 이렇게 생각을 했잖아.
음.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내 취향이지.
네, 그냥 관심이 없는 거지 우기 형은.
그래서 어, 좀,
어, 나는 그런 거지.
네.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은 지난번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 어, 이천이십 년에 나왔던 그 애니메이션 극장판이 일본 역대 흥행 일 위를 갈아치웠습니다.
음. 음.
와.
기존의 역대 일 위는 센과치히로의 행방불명이었는데 무한열차편이 갈아치웠고 그때 세계 박스오피스로 봐도 무한열차편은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작품이었어요.
와.
음.
일본은 지난달에 개봉을 해서 무한열차편이 세워놨던 기록들을 최속, 최고 기록을 전부 다 갈아치우고 있어요.
가르치고 있어?
대박이다.
어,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구십만 명인데 이 구십만의 예매율은 어느 정도냐면 이천이십 년대에 개봉했던 모든 영화들 중에 이 등이에요.
이십 년에 개봉했던.
예, 그리고 최근에 이 정도 구십만의 예매는 없었어요.
이천이십 년대.
그냥 예매만 보면은 거의 천만급, 천만 영화였던 범죄도시도 <laughs> 육십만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와. 아, 진짜요?
그래서 이 정도, 이 정도로 화제가 되고 있는데 이제 매체에서 다루지 않는다.
너 지금 너무 흥분했어, 임마!
어.
하지만 매불쇼는 다룬다. 이 부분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감사함을 느껴서,
음.
이야.
왜 그러냐면 저도 오늘, 오늘도 영화관에 갔지만 영화관 가득 차 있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었어요.
어.
우리가 맨날 젊은 사람들은 영화관 안 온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전혀 아니었다라는 거를 좀 증명하고 있는 그런 작품이라서
어.
와.
네, 오늘 소개하는 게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야, 이게 얼마나 재밌길래 난리야.
아니요, 이 귀멸의 칼날을 이번에 우리가 소개를 못하면
네.
음.
완전히 우리는 저 칼 물고 자살해야 된다 이런 느낌으로.
아이, 그렇게 형 너무 표현이 과잉이야.
예.
아니야, 그 정도로 라이너가
라이너가 그랬다라는 거지.
어.
단톡방에서 강조를 했다고.
아, 라이너가. 음.
그래서
뭐 물론 라이너는 그런 표현 쓰지 않았습니다만
어.
예.
저도 극장 여기 홍대에서 봤거든요.
음.
네, 맨 앞자리 몇 칸을 제외하면은 전좌석이 꽉 차 있었어요.
진짜 진짜요?
맞아.
전좌석이 꽉 차 있었고 약간 끝나고 나니까 일어서서 약간 박수치고 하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몇 명 보였어요.
와.
음.
음.
예, 근데 그런 친구들이 흔히 우리가 형이 얘기하는 그런 라면 브라더스가 아니라
라면 맞잖아.
음.
라면 생라면 브라더스 애들 그런 애들 온 거 아니야?
난 생라면 안 먹어요, 형. 아니에요. 진짜 멀쩡.
아니야?
아니, 잠깐만.
뭘?
우리가 안 멀쩡.
<laughs>
아니, 생라면 브라더스 안 멀쩡하다는 얘기야?
아, 뭐가
<laughs>
아,
들렸는데요.
아, 이거 걸려버렸네, 이거.
예.
아, 내 프레임이 먹혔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뭐 극장 안에 전부 다 저나 라이너 같은 사람들만 앉아 있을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네. 어.
어.
예, 그냥 여기 대학생들.
아.
그리고 예, 자기 여자친구 손잡고 온 친구, 또 남자
그러니까 보편 문화네.
음.
친구들끼리 이렇게 우르르 몰려온 친구들.
아니, 그러니까 진짜 여자친구 손잡고 왔어? 그 여자 베개 막 이런 거 아니고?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그렇지
아 근데
아니고?
않아. 그렇지 않아.
그, 그게 지금 우기 형이 정말 좋은 얘기라는 게
어.
어.
이 만화 자체는 이런 우리 같은 생라면 세계의 만화는 맞아요.
아.
아, 맞아.
어, 세계 자체는 이거는 슈에이샤 집영사라 그래서 일본의 대표적인 만화 잡지 점프라는 만화 잡지가 있어요.
음.
점프의 만화입니다. 그러니까 점프의 대표작이었어요. 점프라고 하면은 드래곤볼이라든지 뭐
음.
어.
원피스라든지 뭐 이런 작품들이 연재되고 있는, 연재됐었던 그런 만화책에서 나온 작품이어서 우리 세계는 맞아.
음. 어.
근데 이거는 우리 세계를 넘어서서 보편화가 된 거예요.
음. 오케이.
어,
일단 어떤 내용인지 빨리 듣고 싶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무한성편을 얘기하기 전에 귀멸의 칼날을 간단하게만 얘기하자면,
아, 그러면 이 무한성편 나오기 전에 나왔던 게 아까 뭐 무한궤도 뭐였지? 아까?
아,
<laughs>
무한 열차.
무한궤도는 그대에게, 그대에게.
무한열차.
무한열차.
예.
무한열차를 봐야 이거 볼 수 있는 거예요?
아이, 다 봐야 돼요.
예?
안 보신 것들을 다 봐요.
아, 무한열차 전에도 또 있어?
예, 귀멸의 칼날 일 기, 그 다음 무한열차 편, 환락의 거리 편, 도곡마을
음.
아, 뭐가 많아.
편, 합동 강화 훈련편까지 봐야 여기까지 올 수가 있어요.
어. 아씨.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것도 이것도 얘기해야 되는데 이게 저랑 같이 보러 가신 분은 귀멸의 칼날이라는 작품 자체를 이걸로 처음 봤어요.
아씨.
처음 봤죠.
아.
아, 뭐래 그분이?
재밌대요.
아, 그래요.
재밌대?
네.
그러니까 앞뒤 거두절미하고 봐도 재밌다는 거야.
어.
아, 진짜?
스토리도 처음 보고 캐릭터도 다 처음 보는데 몰입할 수 있게끔 퀄리티가 높다라는 거고.
어.
그래서 간단하게만 아주 귀멸의 칼날 이야기를 압축해서 얘기하면 이게
어. 네. 그렇지. 간단하게.
예.
일본 예전에 다이쇼 시대 정도, 그러니까 그 정도 시대인데, 그러니까 총도 좀 있지만 칼이 아직도 있던 시대, 음. 패도령은 떨어지고 있- 나온 다음 중요치는 않아요. 근데 거기에 뭐, 뭐가 있냐면 혈귀라고 하는 존재가 있어요.
혈귀?
혈귀, 뭐 도깨비라고도 부르는데, 그러니까 혈귀, 흡혈귀 같은 거야.
이게 뭐야? 아, 도깨비.
음.
도깨비.
괴물이야.
어, 괴물이야.
그래서 최초의 흡혈귀인 무잔이라는 존재로부터 시작됐어요. 음. 그의 피를 먹으면 사람이 괴물이 돼.
음.
음.
혈귀라는. 이 혈귀는 사람을 잡아먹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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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동네마다 왜 도깨비 나타났다, 음. 혈귀 나타났다 이런 소문이 돌잖아요.
음.
사람이 죽어. 근데 주인공인 탄지로는 평범한 숫쟁이 집안의 아들인데 어느 날 밖에 나가서 어, 일 보다가 할아버지가 야, 밖에 도깨비 나오니까 오늘 밤에는 가지 말고 내일 동트면 가.
음.
그래서 아침 일찍 집에 돌아갔는데 집에 돌아가니까 어머니랑 형제들이 전부 다 죽어 있었어요.
음.
혈귀한테 당한 거죠.
아, 혈귀 당했어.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자신이 자신의 여동생 네즈코는 네즈코라는 여동생은 혈귀화가 진행되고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괴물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아, 괴물이 돼, 여동생.
그래서 이, 이 탄지로라는 소년이 여동생을 지키고 여동생을 다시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음.
음.
그리고 원수라고 할 수 있는 무잔을 무찌르기 위해서 귀살대라는 곳에 간다. 라는 게 이제 귀멸의 칼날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귀멸의 귀살대, 귀신을 죽이는 그런 부대 같은 거지.
무찌르기 위해서 어디? 귀살대? 귀살대가 뭐야? 어. 아, 부대야.
특수부대.
아, 특수부대.
그러니까 대오니 부대가 있어.
음.
거기에 들어가서 훈련받고 이제 강해져서 예, 쭉 스토리가 진행되다가 지금 무한성편은 최종 국면이에요.
아, 훈련받아. 음. 어, 그래.
최종장. 그래서 극장판이 무려 세 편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어.
어.
오늘 나온 거는 그 세 편의 극장판 중에 첫 번째.
아, 무한성편이라는 것 중에서도 일 편이고 이 편, 삼 편이 또 나와?
또 나와요, 극장판으로.
아,
무한성 시리즈.
어. 그러니까 무잔 잡는 거예요, 이제 최종적으로?
아, 그래?
예, 무잔을 잡는 건데 그
어.
어.
무잔을 잡기 전에 아직 남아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어.
아니, 무, 무잔은 한 개체의 이름이야?
상현 일, 이, 삼 위. 음.
아니면은 그,
개체 이름이에요.
개체 키부츠지 무잔이라고 사람 이름입니다.
한, 어, 아, 저, 저 캐릭터의 이름이야, 무잔?
예. 예, 예.
무잔.
최초의 혈귀가 됐던 사람이고 가령 뭐 매불쇼의 최욱 이러면 개체이지만 매불쇼를 상징하기도 하잖아요.
아, 음, 어,
예, 무잔이라는 애는 혈귀 개인이면서도
어.
음,
음.
혈귀 모든 혈귀들의 단군 할아버지야.
아. 근데
음.
어.
저런 게 많아? 저런 혈귀가?
많아요.
아, 많아?
엄청나게 많고, 근데 그 중에서도 강한 애들을 때려잡아야 돼.
어.
그러니까 최욱을 잡으려면 그냥 잡을 수 없잖아.
아.
음. 이지성, 곽수산, 정영진 이런 애들 잡아야 되잖아.
아, 밑에서 먼저 한번
아.
어, 그런, 그런 애들을 이제 잡는
잡고,
혈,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그런 애들을 상현, 상현이라고 불러.
혈귀.
상현.
어.
상현 십이 개월하고는 뭐, 뭐가 달라?
어.
십이 기열은 하현 여섯, 상현 여섯이 있어요. 네.
아, 그 상현과 하현을 합쳐서 십이
그러니까
혹시 뭐 너네
개월.
십이 기월.
무슨 조, 조상 얘기니?
아니, 알려주니까.
<laughs> 뭐 그런 것까지, 족보까지 깨고 있네.
아니, 저는 뭐 당연히, 저는 뭐 당연히 원작 음. 다 봤고, 애니메이션 다 봤고,
어. 그래?
에.
오늘 어제 밤에도 이거 복습 다 하고
어,
와.
들어왔죠.
대박이다.
그냥 귀멸의 칼날이 지금 예매율이 막 그 정도로 엄청나게 높고 왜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이 작품에 이렇게 열광하는가?
네, 이유가 있겠죠. 어.
어, 그거 궁금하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알아냈어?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알아내야 될 거 아니야. 평론가니까.
어.
내 취향 아니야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알아냈지.
어, 알아냈냐고. 우와!
아까 제가 그, 그거 따라하잖아. 천집중!
어.
뭐 이런 거 하고 앞에 막 싸우다가 자기 입으로 <clears throat> 빠르다!
어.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어, 루틴이 있어요.
네.
패턴이.
네.
그 패턴이 묘하게 사람을 빨아당겨.
어. 어.
어, 박진, 박진감 넘치고 막.
빨아당겨. 어, 어, 그 박진감 넘치는 상황에서 내뱉는 대사 같은 게 어떻게 보면 유치해.
네.
유치하지만 그걸 계속 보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 양식에 적게 돼요.
어.
이 귀멸의 칼날이라고 하는 작품이 가지고 있는 어떤 양식미라는 게 있어.
음.
네.
이것은 굉장히 오타쿠 친화적이지. 오타쿠 친화적인데 그래서 인기가 있는 거예요. 이게 시리즈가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이 세계의 사람들이 풍덩 한번 빠지면 이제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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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다리게 되는 그런 연속선을 이 작품이 전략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거죠.
네. 아, 기다려져. 어.
예, 이게 인기가 있는 이유는 어, 지금 점프, 일본 만화와 애니메이션은 우리가 너무너무 부러워했던, 한때는 우리가 넘볼 수도 없을 정도로 수준이 높다고 생각했었던 세계였어요. 그랬는데 그게 globalizing은 쉽지 않았어요. 드래곤볼이 물론 있었지만 드래모, 드래곤볼 슬램덩크 구십 년대 시대가 있어요.
음.
유유백서까지. 중간에 원피스, 나루토, 블리치의 시대가 있고 지금은 귀멸의 칼날 완결됐지만 귀멸의 칼날, 주술회전, 진격의 거인까지 이런 작품들이 있는데 이 귀멸의 칼날이랑 진격의 거인은 넘어섰어요.
음.
이 일본 만화를 넘어서서 세계적인 인기를 얻는 작품이 됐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저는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해요. 이 글로벌 시대가 진행되면서 일본 만화가 이제 일본이라고 하는 시장을 아예 넘어서고 있다. 근데 우리는 예전과는 다르게 우리한테는 이제 한국의 웹툰 시장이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도 웹툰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웹툰을 키워서 이걸 영화화하거나 뭐 혹은 애니, 극장용 애니메이션화하는 상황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있었던 전독시의 어떤 처참한 성적과 지금 이 무한성편의 대성공이 전 되게 굉장히 대비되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전독시도 돈 많이 들이고 정말 어, 잘생기고 멋진 배우들 나와서 했지만 거의 무한성편이 하루나 이틀 만에 관객 수가 넘어갈 판이잖아요.
음. 대단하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된다.
네.
왜 무한성편은 잘 됐는가? 퀄리티가 높기 때문이다.
네.